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십만 구독자 감사합니다. 십만 구독자 기념으로 뭘 할까 고민하다가 첫 번째, 삼 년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느낀 점, 두 번째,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큐 앤 에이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아직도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삼 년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느낀 점들과 겪었던 시행착오들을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하는 말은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경험이고 정답은 아니라는 점, 다만 누군가에게는 조금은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제 스스로를 조금 피드백해보는 시간도 되겠죠. 먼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 게임을 좋아해서 트위치 생방송을 시작했고, 그런데 트위치 생방송으로는 생계유지가 어려워서 유튜브를 <laughs> 시작했더니 더 어렵더라고요. 유튜브를 시작하려는 분들은 뭐 때문에 시작하려고 하시나요? 주변에서
유튜브를 시작해볼까?
음, 하는 분들에게 어떤 채널 하시려고요? 물어보면 모든 분들이 그러는 것은 아니지만
음, 사람들이 뭘 좋아할까?
한마디로 뭘 해야 돈이 될까 고민하시더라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유튜브의 가장 큰 메리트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다는 점이거든요. 뭐 돈이 물론 중요하지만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제 스스로에게 항상 다짐하는 이야기이기도 한데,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것 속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 고민을 해야지, 사람들이 뭘 좋아할까 고민해서 시작하면 결국 그 분야에서는 이미 시작해서 자리를 잡고 있는 사람들, 심지어 거기에 미쳐있는 사람들이 수두룩 빡빡이거든요. 어. 뭐 어쨌든 그렇게 유튜브를 시작해서 일 년 동안 유튜브 경쟁전 영상만 올렸어요. 어, 그런데 상상 이상으로 네, 아무도 안 보더라고요. <laughs> 엄청난 실력을 갖고 있는 것도 뭐 엄청난 재미를 갖고 있는 것도 아니었으니까요. 그쵸? 그래서 일 년 차에 엄청난 고민에 빠졌었습니다. 처음 뛰어든 분야고 내가 아는 곳은 아무것도 없었으니까요. 배틀그라운드와 같은 다른 게임을 시도해봐야 되나, 아니면 그냥 방송을 취미로만 할까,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러던 차에 오버워치 유튜브를 하시던 김혜원님의 권유로 롤큐라는 엠씨엔 소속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엠씨엔 소속사는 쉽게 이야기해서 크리에이터들을 관리해주고 케어해주는 곳이에요. 저에게는 그 롤큐에 들어간 것이 정말 중요한 순간이었는데요. 그때 롤큐 부대표님이 첫 만남에
늘보님은 오버워치를 잘하세요?
어... 그 맛딱이기는 한데.
늘보님보다 잘하시는 분도 훨씬 많으시죠?
그, 그쵸.
그럼 늘보님은 어떤 재미가 있으세요?
어... 단 한 번도 욕을 한 적 없고 멘탈이 좋습니다.
그게 재미가 될 수 있을까요?
어... 아니죠. 완전 꼰대. 농담이고 이런 비슷한 대화를 계속 주고받았었어요. 그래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컨텐츠를 하라고. 내가 특별하게 재미있는 사람도 아니고 게임에 엄청난 재능이 있는 사람도 아니라면 남들이 하지 않는 것을 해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처음 시작했던 게 오버워치 아바타! 한 번도 본 적도 없는 분들 많으시죠? 놀랍게도 아직도 하고 있는 컨텐츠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카드를 클릭하시면 제가 처음 시작했던 오버워치 아바타가 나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눌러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그렇게 제가 배웠던 것, 본 것, 경험했던 것들을 전부 오버워치와 접목시켜봤어요. 그렇게 하니까 이전보다 확실히 효과는 있더라고요. 구독자도 오르고 처음으로 조회수가 일만이 넘는 영상도 나오고. 근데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뭘까요?
컨텐츠가 아니라 정말 사람입니다. 단언하는데 저 혼자였으면 절대 십만 구독자 찍을 수 없었습니다. 주변에 저를 도와준 사람들이 진짜 많았고, 그리고 또 운도 그만큼 따라주기도 했고요. 방금 한 짧은 이야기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저를 롤큐에 들어가게 해준 김혜원님, 그리고 수많은 조언을 해준 롤큐, 편집을 알려줬던 편집자님, 그리고 저를 믿고 지켜봐주신 부모님, 무엇보다 항상 저를 믿고 꾸준히 함께해온 제 자신, 시청자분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쟤 지금 뭐 수상소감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평범한 제 영상을 여러분들이 봐주기까지 특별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건데요. 지금 여러분들 곁에 있는 사람을 소중히 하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서 잘 됐을 때 나도 있었음을 잊지 말아달라. 농담이고 주변 사람들이 이용하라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소중히 여겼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 무엇보다 큰 자산일 겁니다. 지금까지는 뭔가 뜬구름 잡는 이야기였다면 이제부터는 좀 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롤큐에 들어오고 컨텐츠를 하고 조회수 많이 넘고 구독자 수 많이 넘었어도 여러분들도 일 조회수당 일 원이라는 공식으로 알고 있듯이 생계 유지는 안 됐겠죠. 그렇게 이 년이 넘었고 저는 닥치는 대로 해봤어요. 여기저기 저라는 존재조차 모르는 스트리머분들에게 연락을 해서 이것저것 해보자고 하고 오버워치 대회를 진행해보기도 하고 무엇보다 패치 소식을 시작했죠. 근데 처음에 제가 패치 소식을 한다고 했을 때 이미 소식통으로 자리를 잡아놓은 유튜버분들이 많았어서 주변에서는 조금 부정적인 반응들이 많았죠. 그런데 제 입장에서 오버워치 소식은 재미도 필요 없고 실력도 필요 없고 오로지 성실하게만 하면 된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시작했어요. 패치 소식으로 나를 보게 만들면 그중 천 명 중 한 명은 내 다른 컨텐츠도 봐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 결과적으로는 지금까지는 잘 됐는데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죠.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겠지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어떻게든 사람들을 발벗고 찾아갈 생각을 해야 돼요. 추가적으로 페이스북 오버워치 페이지 여덟 곳에 매일매일 영상을 홍보했고요. 오버워치 관련 다양한 카페들도 다 가입해서 매일 홍보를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씩은 유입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썸네일과 제목, 지금도 너무 어려운 부분인데요. 아무리 음식이 맛있어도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 식당 차리고 거미줄 막 쳐져 있고 지저분하면 아무도 안 가겠죠? 예시가 극단적이긴 한데 그만큼 썸네일과 제목이 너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어떤 영상을 올려야 될지 며칠 밤낮으로 고민합니다. 그리고 미친듯이 영상을 만들어요. 아, 이렇게 해야 재밌겠지, 저렇게 해야 재밌겠지. 그래서 다 만들어 놓고 지쳐서 썸네일이랑 제목 뚝딱 이렇게 해놓고 왜 아무도 안 보지 고민을 합니다. 네, 제 소개였고요. 네, 제 생방송을 놀러 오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도 생방송을 진행하다가 썸네일이랑 제목이 마음에 안 들면 갑자기 바꾸러 가요. 그리고 방송 끄고 자기 전에 또 마음에 안 들면 또 바꿉니다. 그래서 그렇게 고민하면서 달려오다 보니 삼 년의 시간이 흐르고서야 십만 구독자가 됐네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하고 싶은 말이 뭐야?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정리를 하자면 지극히 평범한 제가 십만 구독자가 되기까지 저를 도와준 수많은 소중한 사람들이 있었고, 내가 좋아하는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있었고, 오버워치라는 게임을 통해 컨텐츠를 만들고 그 컨텐츠를 봐줄 썸네일과 제목을 고민한다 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유튜버를 시작하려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숫자는 이용하기 위한 도구이지 그것에 너무 연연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본인을 주변 사람들과 너무 비교하지 마라. 이 두 가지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누구보다 더 잘나고 누구보다 더 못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하나에 삼 년의 이야기를 담기에는 턱없이 부족해서 앞으로 더 많은 영상, 더 다양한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준비한 십만 구독 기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큐 앤 에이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해당 영상의 댓글에 여러분들이 나무늘보에게 궁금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전부 읽어보고서 여러분들이 무엇이든 물어봤듯이 저도 대답하고 싶은 것만 쏙쏙 골라서 대답, 최대한 성심성의껏 대답하는 큐 앤 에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마지막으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Adiós.